리치야 고맙다. <laughs> 부모가 되니까 드디어 이제 제가 이런 영상도 찍을 수가 있게 되네요. 오늘은 ZEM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두 가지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첫째로 모바일을 통해서 자녀들의 올바른 스마트폰 습관을 길러줄 수 있는 ZEM 앱 기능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IPTV, Btv ZEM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는 튼튼영어, 비비씨, 생생동물 다큐 등 교육 콘텐츠들이 대폭 강화됐습니다. 먼저 우리가 부모님들의 고충부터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스마트폰을 아이들이 원하면 쓰게 해주는 편인데요. 그래도 제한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냥 마냥 놔두게 되면은 중독될 것 같거든요.
이 학년 사월쯤에 핸드폰을 해줬는데, 그러니까 모든 핸드폰의 기능은 다 막혀 있는 상태고 전화의 용도, 위치 추적의 용도로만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아기가 너무 어리잖아요. 영유아 이제 시기이기 때문에 사실은 스마트폰을 전혀 노출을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사진 찍을 때 이런 정도 이렇게 보는데, 저도 이제 아기가 가능한 스마트폰을 좀 늦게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늘 하거든요. 일단 이걸 사용하려면 좀 조건이 있어요. 만 십사 세 미만인 아이들만 이걸 쓰게 되는데요. 만 십사 세가 넘어가는 순간 이게 이제 자동으로 해지가 됩니다. 에스케이티를 사용을 해야 하고 안드로이드 폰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이 앱 자체는 유료 앱은 아니고 무료 앱이에요. 다만 부모는 통신사를 뭘 써도 상관없고 뭐 아이오에스 써도 되고 안드로이드 써도 됩니다. 먼저 설정을 하는 방법은 안내를 굉장히 잘 해주기 때문에 쉬워요. 근데 위치 정보도 제공하고 이 제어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동의를 많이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그냥 여기서 알려주는 대로 순서대로 그냥 설정만 한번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시면 되냐면, 첫 번째로 이게 모드가 좀 나눠져 있어요. 집중 모드, 자유 모드, 약속 모드 있고, 약속 모드 때는 모든 앱을 지금 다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집중 모드일 때는 모든 앱을 다 못 쓰고 전화만 쓸 수 있게 한다든가, 이렇게 앱별로 어떤 앱을 쓸지까지 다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아이한테 스마트폰을 쥐어주기가 싫지만 안전 문제 때문에 요즘에는 스마트폰을 많이 또 사주시잖아요. 근데 그 안전에 또 관계된 게 이 위치 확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위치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거 약간 모자이크를 해놨지만 굉장히 위치가 정확합니다. 그래서 어떤 건물에 있는지까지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자동 위치 조회를 할 건지, 삼십 분에 한 번씩 이 위치를 얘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할 건지 이런 것도 정할 수가 있고, 학원이나 학교 위치를 안심존으로 하면은 아, 얘가 지금 안심존에 있는지 이거를 한눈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또 좀 재밌었는데, 아이의 관심사를 또 부모님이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 리포트가 제공이 돼요. 그러니까 아이의 스마트폰 사용 시간, 그리고 앱별 사용 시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최근에 아이가 설치한 앱 볼 수 있고, 또래 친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을 확인할 수도 있어요. 다른 부모님들이 이 앱을 어떻게 평가했는지 그 평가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딱 보고 있으면, 아, 요즘 애들은 유튜브를 많이 보는 줄 알았더니 틱톡을 많이 보네. 아, 얘가 틱톡을 지금 다섯 시간이나 썼어? 또래 애들은 여섯 시간 썼네? 양호한 거네. 약간 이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일상 습관부터 약간 전문적인 습관 교육까지 좀 시킬 수가 있는 그런 습관 기능이 있는데요. 아이랑 같이 습관 목표를 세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완료를 하면은 잼콘이라는 걸 줄 수가 있는데, 우리 옛날에 이렇게 포도 스티커 같은 거, 칭찬 스티커 같은 거 어릴 때 많이 해보셨죠, 여러분? 스티커 모으는 재미로 막 괜히 쓰레기도 하나 주면서 엄마 나 이거 잘했다 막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습관을 지키면은 어, 너 잘했어 하면서 이렇게 리워드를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잼콘 삼십 개를 모으면 이거를 뭐 스마트폰 한 시간 뭐 쓰게 해줄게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한다라고 하면은 이 잼콘을 애가 또 좀 열심히 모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좀 동기부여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이 전문적인 습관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당장 어떤 습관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좀 망설여질 수가 있고, 또 부모님마다 이 습관에 대한 생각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 또 전문가의 의견이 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전문가가 추천하는 전문가 습관이라는 것도 같이 이렇게 좀 따라해 볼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 우리 애기가 습관을 얼마나 잘 기르고 있는지 그런 거를 또 습관 리포트로 볼 수가 있고요. 습관 배지나 아니면 레벨 올리는 습관 컬렉션 이런 걸로 동기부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되게 좋았던 게, 여러분들 스몸비 뭔지 아시죠? 길 걸어다니면서 스마트폰 하는 좀비, 이거 스몸비잖아요. 근데 이거 너무 위험하잖아요. 특히 아이들은 진짜 더 위험하죠, 어른보다. 이런 거 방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걸어갈 때 스마트폰 못 쓰게 그렇게 락을 할 수도 있고, 블루 라이트 차단도 이걸로 다 할 수가 있어요. 시력이라든가 뭐 정말 안전사고라든가 이런 걸로부터도 좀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게 이 ZEM 앱으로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링크를 받아도 이 링크로 못 넘어가게 유해 콘텐츠 차단 이런 거 당연히 할 수가 있고요. 뭐 수업 방해 금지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스마트폰을 안 할 수 있도록 또 이런 것도 설정을 해둘 수가 있습니다. 이 ZEM 앱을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부모 수업이라는 이런 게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 보면은 블로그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전문가들이 만든 컨텐츠 같은 거를 여기다가 모아놔가지고 이걸 그냥 들어가서 읽어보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폰에 가면 아이폰 <laughs> 아이폰이 아니고 자녀 폰에 가면은 여기 이제 쉬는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어린이 과학 동화도 있고, 이 ZEM 앱 안에서 이제 애들도 교육적인 내용이랑 교육 만화 같은 걸 좀 볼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게 Btv ZEM도 이번에 업데이트가 많이 됐는데 이것도 알아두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어릴 때는 사실 막 눈 나빠진다, 티비 뒤에서 봐라, 티비를 못 보겠었는데 요즘에는 엄마들이 너 스마트폰 보지 말고 티비 보라고 한대요. 그래서 왜 그러나 봤더니,
티비는 가족들끼리 이제 같이 한 공간에 모여가지고 아이가 뭘 보고 있는지, 아니면 멀리 있어도 이제 티비 소리를 듣, 들으면서 아이가 지금 뭘 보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한데, 핸드폰 솔직히 본인이 가지고 다니면서 어떤 거를 보고 있는지 확인이 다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유해 콘텐츠에 노출될 확률이 너무 높다고 생각을 해서 어, 핸드폰을 아이들이 아직 어릴 때 가지고 있는 것은 좀 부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티비에서 나오는 컨텐츠들은 여기서 볼 수 있는 것보다는 유해한 게 좀 덜 하잖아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아이피티비가 비티비잖아요. 이제 요거 이용하시면은 Btv ZEM을 또 그냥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려 튼튼 영어를 최초로 독점으로 볼 수 있고 이외에도 다양한 콘텐츠가 추가됐다고 하네요. 그리고 부모님들이 참 이게 욕심이 또 티비를 보라고 하면서도 약간 교육적인 거, <laughs> 안전한 거 이런 걸 이제 보여주고 싶잖아요. 우리 아이가 만화를 좋아해. 그러면 이왕이면은 웹툰보다는 그리스 로마신화 먼 나라 이웃나라 <laughs> 이런 거 좋아했으면 좋겠고. 아직도 나오나? 먼 나라 이웃나라? 아니 근데 나는 진짜 그걸로 공부를 많이 했거든. 먼 나라 이웃나라로 역사 공부를 많이 했었거든. 여러분 어렸을 때 다들 튼튼 영어로 공부하셨나요? 저도 엄마가 이거 시켜가지고 진짜 많이 하고 아침에 막 잠 못 깬 채로 선생님이랑 <laughs> 통화하고 이랬던 게 기억이 나는데, 자, 이걸 Btv ZEM에서 최초로 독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창작동화, dialogue, chant, sing-along 등 다양한 형태의 컨텐츠라서 즐겁게 놀면서 영어를 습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리치도 영어 신동 되나요? 한창 얼마 전에 유행했던 게 그 천자문? 어, 마법 천자문? 이런 거를 제 친구 아들이 되게 보고 자랐는데 엄청 잘하더라고요. 내가 뭐 하면은 뭐 아닐 비! 막 이러면서 <laughs> 행동 많고, 그래서 어쨌든 도움이 되잖아요. 마법 천자문이 또 비티비에서 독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 공주영이 저희 남편이 공부를 또 엄청나게 잘했었는데 어릴 때 그렇게 자연 다큐, 과학 다큐 이런 걸 많이 봤대요. 비비씨의 생생동물 다큐, 이것도 Btv ZEM에서 독점으로 제공하고 있어요. 인기 애니메이션인 바다탐험대 옥토넛 아시죠? 그 캐릭터랑 또 우리 아이들의 아이돌 에그 박사가 또 이렇게 더빙을 한 거예요. 각각 이백육십여 편의 영상이 추가가 돼서 동물, 우주, 자연 이런 것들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만든 그런 컨텐츠들이 있더라고요. 스마트폰 안 보고 티비로 그냥 보는 게 엄마 입장에서 나은 거 아니야? 그치? 어. 그리고 약간 같이 보다 보면 좀 빠져든다? <laughs> 재밌다, 그죠? 아기가 조금 커서 티비를 볼 연령대가 되면은 뭘 보여줄까 이렇게 찾아봤는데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인기 학습 만화래요. Y 시리즈 과학편. 도서 일곱 권을 서른다섯 편의 영상으로 만든 거예요. 만화 삽화 이미지로 영상을 굉장히 고퀄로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고 그 지적 호기심을 채워주기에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후속 콘텐츠도 계속 또 업데이트 될 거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우리 리치는 티비를 아직은 노출을 하면 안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어리고, 우리 지금 피디님 애기가 다섯 살 이러니까는 아직 학교는 안 갔지만 요런 컨텐츠들 한참 막 관심 갖고 책 사고 막 이럴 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애기들 연령대 맞지 않는 컨텐츠 노출해주는 것보다는 좋아하는 건데 이제 티비로 나온다고 하면은 굳이 유튜브나 스마트폰으로 볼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런 걸 또 보여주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ZEM 앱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모든 부모님들이 다 아마 설치를 하고 애들한테도 설치를 해 주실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부모라도 신생아 때 막 이런 때 빼고는 아이를 이십사 시간 옆에서 케어하거나 아이가 뭘 보는지 그 컨텐츠만 이렇게 지켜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특히 이제 요즘처럼 맞벌이가 많고 이러면은 이제 아이를 또 옆에서 습관을 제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 사용 습관 들이느라고 애 먹는 분들 너무 많이 봤고, 이게 안 돼서 진짜 나중에 가정 불화로까지 이어지는 경우를 제가 진짜 옆에서 많이 지켜봤기 때문에 저도 이 앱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또 이제 스마트폰 약간 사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고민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이것만 보고 독서 같은 거 안 할까 봐, 애가 이거에 중독될까 봐, 유해 컨텐츠에 노출될까 봐, 그런 것 때문에 고민을 하실 텐데 이런 앱을 또 깔아두면은 스마트폰에서 누릴 수 있는 좋은 것만 누리실 수 있는 거죠.
정말 오늘은 부모님들을 위한, 진짜 only 부모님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저의 한 줄 평은요. 이거는 성인용 ZEM도 나와야 된다. 내 습관도 제어해야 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